양유미 작가 팝, 팝 아트라고 부르나? 이렇게 나름대로 자기 세계를 구축해서 나가려고 지금 아주 기를 쓰고 있는 모습이 보이지 않아요? <laughs> 색감 화사하고 이제 조금 자리를 굳혀야지. 잘 하고 있어요. 이번에 저기 최우수상, 예총상도 하나 받고, 그림이 새로우니까 지금 청년 작가를 이렇게 우리 아리랑 미술협회는 좀 새로운 인재를 좀 발굴하려고 그래요. 청년 작가들. 그런 사람들을 바로 우리나라 전통, 이게 오방색이 다 들어가 있잖아요, 지금. 그런가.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막 커가는 작가지요. 네, 선생님은 요런 자수 화랑, 금광화랑인데요. 자수, 자수. 본인이 하신 자수는 아니고 저기로 들어온 전지 아트페어도 몇 번 나가시고 또 화랑을 사십 년을 경영했다고 그러시던가? 어. 얘가 여기 들어왔어? 응. 자수. 뭘 안 찍지? 뭘 안? 응. 특성. 여기 저기 어, 선생님이 백순임 선생님 제자인 것 같아요. 여기 양금선 삼조고 <laughs> 우수상 양금선 선생님 삼조고, 그리고 이게 뭐지, 천부경, 천부경을 그림화 해갖고 그리시는 선생님이세요. 그래서 너무 그 건국 이렇게 너무 훌륭하신 분이지. 어, 이해란 청룡, 올해 청룡의회 청룡이고, 여기는 저기 팀이에요. 아, 나사나민화 해가지고 저거 팀 상 받으신 분들인데 어디더라 거기가? 음.
진부, 진부구나, 진부. 진부 그 중에서 공모전 내준, 낸 중에서 저기 상 받으신 거. 또 이거는 정복자 선생님 우수상. 아, 좋아요.
선생님 개인, 그 선생님은 자기만의 그 스타일에 맞게 하면 되거든요.
우리 거는 김대식.
너무 잘 어울려요.
음. 범연에는 어, 정영대 선생님 제자들로 구성해가지고 열 분, 한 이십 점 출품했는데요. 저기에요. 저 종로미술협회 직전회장, 바로 위에 회장님이세요. 갖고 열 분이서 다 출품, 작품이 비슷비슷하잖아요. 다 좋아요. 김종태 선생님, 또, 예. 이건, 이건 좀 초보인 것 같아요. 조인수, 조연자. 이 그림 되게 좋지. 맞춘이 선생님 거 그림. 음, 됐지. 또 정영대, 김광주, 김광주, 정희서, 오명진. 거의 반장이 오명진이에요. 그림 뭐 산수니까. 오일수. 통일돼 있어요. 액자도 그림도. 그렇죠. 음, 요거는 이제 딱 끝. 이제 보람에. 강원도 정선. 어, 선생님이 지도 이지영 선생님이에요. 네. 네. 이환세 장려상, 박경아 한국미역 우수상, 그다음 그건 김정혁, 장명수 선생님, 네, 김진희 금강산도, 그다음에 황윤숙, 네. 있죠. 모란개석도, 김규임 장, 또 저거는 이제 황릉도가 저게 어, 지도교수 이지영 선생님 작품인 것 같아요. 아주 열심히세요. 거기서도 몇 번 여기 이거 하고 하은숙 하고 여기까지 두 장, 연화도까지 유보영, 예, 거기까지 보감회, 거기 보감회 제자들, 이지영 선생님 제자들.